전지.
와, 이봐, 못 보던 놈인데 무슨 일이지?
올지어드 폰 에버렉을 찾는다.
아, 들어가 봐.
올지어드 폰 에버렉을 찾고 있는데.
그런 사람 없어.
그런데 너희들은 뭐지?
멀어 보이는데.
살인자 무리 아니면 전직 군인들의 모임인가?
하! 그건 네 얘기고. 여기 우린 다 귀족의 아들이거든.
<laughs> 딸도 있지.
그래, 귀족과 자식들이 여기서 뭘 하고 있나?
우린 레다니아 자유병사단이다. 깃발의 멧돼지 때문에 우릴 거친 놈들이라고도 부르지.
올지어드 폰 에버렉이 여기 있다던데.
어이쿠, 저 형씨 한 방 먹었구만.
그럼 대신 네가 날 도와주면 되겠네, 동생.
난 느그애미 면상 본 적도 없는데.
됐어, 운거스. 그만 갖고 놀아. 내가 올지어드다. 여기 무슨 일로 왔지?
아니, 내가 올지어드다.
네가? 지랄하네. 내가 올지어다.
너희 모두가 올지어드라고.
그렇고 말고.
한 사람이 세 몸뚱이라 불알이 몇 개인진 관심 없고 뇌는 어느 몸뚱이에 있지? 안 웃네. 뇌가 여기 들어있진 않나 보군.
그래, 난 주먹을 가졌거든.
진짜.
너 꽤 큰데 우리 무리에 들어와도 손색이 없겠어. 내가 올지어드에게 데려가 주지.
뭐라고 부르면 되나?
리비아의 게롤트.
충고 하나 하지. 리비아의 게롤트. 올지어들을 만나거든 지루할 틈 없게 만들어.
놈의 흥미를 자극하란 건가?
좀 할 줄 알지?
괴물을 죽이고 싶어하는 건 그쪽인데.
너 아니어도 누군가 괴물을 잡겠지. 그러니까 두목, 손님이 왔습니다.
어떤 조각품이 가장 비싸게 팔리는지 아나? 신의 동상과 왕의 흉상, 그리고 나체 동상이라네. 지금 보이는 이것과 같이. 자, 어떤가?
난 박스 거네스트의 작품을 더 좋아하네.
아, 코비어 학파 말이군. 자넨 옥센푸르트 출신인가?
아니, 그냥 거기 졸업한 친구가 좀 있어.
아, 보티첼리라면 차가운 돌덩어리에도 생명을 불어넣을 줄 알았건만. 하지만 이건 그저 바위에 불과하네. 이상적인 비율에 표면은 흠집 하나 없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완벽해. 길가의 자갈만큼이나 생기 없이 따분하지. 한결 낫군. 한층 흥미로워졌어. 좋아, 급한 것부터 처리해야겠지. 그럼 자네도 우리 단원들과 함께 즐겨보겠나?
올지어드 두목님 만세!
두목님 만세!
두목님 만세! 두목님 만세! 오셔서 함께 드시죠.
이건 거절할 수 없겠는데. 와인 좀 가져오거라. 그리고 안주도.
특별한 일이라도 있나? 아니면 그냥 노는 건가?
오늘은 특별한 날이지. 자기 수여를 축하하는 중이네.
자귀?
종자 헤로도르의 새로운 검.
아, 이름도 정했습니다. 아름다운 검이여, 그대를 트라디티아나로 임명한다.
하수도 괴물에 관한 정보는 있나?
전혀 없네. 위험하다는 것 말곤 몰라. 나도 내 요리사가 당하지 않았더라면 관심 없었을 거야. 아, 그렇게 가기 정말 아까운 솜씨였는데.
하수도에는 사냥감을 잡으러 갔었던 건가?
아니, 여동생인가 사촌인가랑 시장에 갔는데 그 멍청한 여자가 옥센푸르트 하수도에 두꺼비로 변한 왕자가 있다고 하는 소리를 믿고는 알잖나, 여자들이 어떤지. 왕자를 찾을 수 있다면 하수구가 대수겠나. 비시도 결국 여자였지. 하수도로 내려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네. 이런 일이 처음도 아니야. 어이, 건드리지 마. 저택 주인 딸인데 예를 갖춰야지. 미안하군. 무슨 이야기 중이었지? 아, 그래. 의뢰. 자네가 하려고?
우선 보수 얘기부터 짚고 넘어가 보는 건 어때?
걱정 마. 놈의 머리만 들고 오면 여기서 뭐든 원하는 대로 가져가도 좋다.
아주 관대하시군. 근데 난 정확한 값을 정하고 싶은데.
아, 좋아. 얼마를 원하지? 삼백? 사백 크라운?
사백오십 크라운.
그러지. 또 기념으로 갖고 싶은 게 있다면 그것도 주지.
괴물을 처리하지.
자신 있나 보군. 머리를 들고 와. 그럼 보상을 주겠다.